사도행전 5장 42절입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저께 우리 이민희 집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예배가 마친 후에 같이 이렇게 얘기를 나누었는데 결론은 뭐냐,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예수가 그리스도 맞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로 예수로 제가 조금씩 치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참 많이 감격이 되고 또 맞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셔야 된다. 정말 우리가 같이 이렇게 포럼을 하면서 또 얘기를 나누면서 저희 어떤 인성을 보고 얘기하겠습니까? 저희의 어떤 말하는 것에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함께 포럼을 하면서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또 사정을 들으면서 우리의 고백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습니다. 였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 모임 가운데 오늘도 어떤 자리, 어떤 모임, 또 어느 곳에 가든지 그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는 현장 현장마다 그리스도의 일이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가는 곳마다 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는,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를 드러냈다니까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그리스도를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 보니까 다르게 알고 있다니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종교의 하나지. 어떤 사람들은 그냥 교회에서 말하는 거지. 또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뭐야?
또 어떤 사람들은 그 그리스도를 그냥 종파 중에 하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임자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럼 너희들은 너희들이야, 너희들. 다시 말해서 나를 예수를 믿는 너희가 따라다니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물어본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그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에게 물어본 것이 아니라 그 무리들에게 물어본 것입니다. 그리고 상의를 한 거죠. 얘기를 나누면서 베드로가 대표로 얘기를 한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한 것입니다. 당신은 메시아요, 당신은 그리스도 되십니다. 이 고백을 베드로가 했을 때 바요나 시몬아, 그러니까 요한에게만, 시몬 베드로에게만 이 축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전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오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여러분에게 베드로에게 주셨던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전에 저도 막 위아래로 위아래 천당 갔다 지옥 갔다 왔다 갔다 했더니 제가 어느 날 그리스도 예수를 안 후부터는 천당 갔다 지옥 갔다 이게 하는 것이 점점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점점 점점 줄어들더니 어느 시점에 딱 하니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어저께 이민희 집사님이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나도 만약에 예수를 안 믿었으면 난 뭐 했을까? 뭐 하고 있었을까?
정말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됐거든요. 내가 이 그리스도 예수를 내가 몰랐다면 난 뭐 하고 있었을까? 정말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나의 복음이라는 부분을 딱 알게 하시면서 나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임을 고백함으로 인하여 저를 하나님이 안정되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겠다. 천국 열쇠를 네게 주겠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예배를 마치고 나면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하늘 문을 닫기도 하고 열기도 하는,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곳에 하늘 문을 하나님이 여시고 주의 천사들을 보내시는 이 저 아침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님은 흑암의 권세를 결박시켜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내가 없어지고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만이 드러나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이 많이 있지만 기도하면 할수록 내 안에 강한 내 안에, 안 되는 내 안에, 죄악과 저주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결박이 되는 것입니다. 그죠? 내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내가 무너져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살아있는 내가 막 꿈틀꿈틀 거리는 거죠. 죽어야 되는 내가 막 살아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언제 하냐? 여러분 기도할 때 내 안에 내가 결박이 되는 겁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은 그 한 가지 사실을 모르는 것이 그냥 내 인격이구나, 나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그게 꺾여져야 돼요. 그 살아있는 내가 꺾여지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드러나져야 그때부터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죠?
내 살아있는 내가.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이 그 시간이에요, 사실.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 내가 꺾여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만이, 그리스도께서 나를 주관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내 신분의 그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내가 마땅히 누려야 될 신분, 성령 내주, 인도, 역사, 그 신분의 그 축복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날마다 그랬어요. 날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오늘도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 예수는 그리스도다 구호가 아니죠. 구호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사단도요, 우리가 진짜로 예수가 그리스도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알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은 막 능력이 나타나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이렇게 하고 다녔던 겁니다. 그랬더니 사단이 얘기하잖아요. 네가 알고 고백하냐, 너는 모르는구나 하면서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심을, 그리스도께서 예수가 되심을, 그리스도 일을 하신 예수가 나의 구주가 되심을, 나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누리는 오늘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그 권세를 줬다니까요. 여러분 그 권세를 오늘도 사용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우리는요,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잊어버려요. 이렇게. 다행이죠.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또 하루를 다 지나고 나면은 또 잊어버려. 내 안에 내가 확 살아있어. 내일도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제 신앙은 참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도 그리스도의 일이 나타나는, 그리스도 예수가 붙드시는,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오늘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문제가 발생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 사건이 발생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진짜 치유가 필요하다. 내 과거와 상처와 운명에 내가 탁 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 여러분, 선포해 주시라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셔. 나에게도 그리스도 예수가 난 필요해. 그 사람이 오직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망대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은혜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붙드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쉼을 얻는 시간 중에 정말 우리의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을 하시는 예수님이 오늘도 참왕, 참 선지자, 참 제사장의 그 일을 하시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